안녕하세요. 도로 점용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도로 점용료 산정 기준은 도로법 시행령 제69조에서 고속국도 및 일반국도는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장이 관리하는 일반국도는 제외를 하고 별표 3의 점용료 산정 기준에 따르고요. 그 외 도로는 별표 3의 점용료 산정 기준 범위에서 지자체 조례에 정하고요. 증액 상한은 전년도에 납부한 연간 점용료보다 10% 이상 증가하게 되는 경우에는 10% 증가된 금액으로 한다. 즉, 연 증감 최고액이 10%입니다. 참고로 도로관리청인데요. 고속도로와 일반국도가 국토부 장관으로 별표 3 금액이고 나머지와 일반국도 중에서 동지역에 있는 일반국도는 별표 3이 최고액으로 지자체 조례에 따릅니다. 점용료 산정 기준인 별표 3을 보면 전봇대, 공중전화, 송전탑 등 지상시설물은 참고하시고요. 표에서 갑지는 특별시, 을지는 광역시인데 읍면 지역은 제외를 하고요. 병지는 그 외 지역이고 토지가격은 도로 점용 부분과 다 있는 토지의 개별 공시지가입니다. 수도관, 전력구, 지중 정착장치 등 지하 매설물도 참고하시고요. 주유소, 수소자동차 충전시설, 주차장, 여객 자동차 터미널, 화물터미널, 자동차 수리소, 승강대, 화물적치장, 휴게소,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것과 이를 위한 진입로 및 출입로는 건축물은 점용면적 1제곱미터마다 1년에 토지가격의 0.04를 곱한 금액, 진입로, 출입로는 토지가격의 0.02를 곱한 금액, 그 밖의 것은 토지가격의 0.05를 곱한 금액이고요. 철도, 궤도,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것은 참고하시고요. 지하상가, 지하실, 통로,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것은 지하 1층 건축물은 점용면적 1제곱미터당 1년에 토지가격의 0.015를 곱한 금액이고 지하 2층 건축물은 토지가격의 0.017을 곱한 금액이고 지하 3층 건축물은 토지가격의 0.019를 곱한 금액이고 공중 또는 지하에 설치하는 통로는 토지가격의 0.0075를 곱한 금액이고 그 밖의 것은 토지가격의 0.02를 곱한 금액입니다. 간판, 시설 안내 표지, 현수막, 아치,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것은 간판은 일시 설치한 것은 표시면적 1제곱미터당 하루에 갑지는 400원, 을지는 300원, 병지는 150원이고 나머지는 참고하시고요.
노점, 자동 판매기, 현금 자동 입출금기, 상품 진열대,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것, 공사용 판자벽, 발판, 대기소 등의 공사용 시설 및 재료, 고가도로의 노면 밑에 설치하는 사무소, 점포, 창고, 자동차 주차장, 광장, 공원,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것은 참고하시고요. 제1호부터 제9호까지의 규정에 따른 공작물, 물건 및 시설의 설치를 위해서 일시적으로 설치하는 공사장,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것과 이를 위한 진입로 및 출입로는 참고하시고요. 제1호부터 제10호까지에서 규정한 것 외의 공작물, 물건 및 시설은 농업 및 식물 재배, 어업 및 어획물 위탁 판매를 위한 시설은 전용면적 1제곱미터당 1년에 토지가격의 0.01을 곱한 금액, 주택은 토지가격의 0.025를 곱한 금액, 그 밖의 것은 토지가격의 0.05를 곱한 금액인데 일반 건축물이 여기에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점용료 산정식은 면적 곱하기 인접지번 평균지가 곱하기 법정요율, 개수 곱하기 법정금액, 길이 곱하기 법정금액, 공사용 시설 등 일시점용은 면적 곱하기 법정금액 곱하기 기간, 공사장 출입로 등 일시점용은 면적 곱하기 인접지번 평균지가 곱하기 법정요율로 기본 산정식에 감면 비율을 곱해줍니다. 점용료 감면은 공익 목적은 전액 면제, 재난 시에 농작물 피해 시에 50% 이상이면 전액 면제, 50% 미만이면 피해 정도율에 따른 면제이고요. 주택에 출입하기 위한 통행로는 전액 면제인데 주택과 주택 외의 시설을 동일 건축물로 건축하는 경우에는 주택 면적이 차지하는 비율에 해당하는 점용 면적에 대해서만 전액 면제입니다. 공익사업시설, 준주택, 통행자 안전통행로는 점용료의 2분의 1, 소상공인 영업소에는 10% 감액이고요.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의 편의 증진 보장에 관한 법률에 따른 편의시설은 전액 면제, 기부채납은 기부채납가액까지 전액 면제, 어린이집 또는 유치원에는 전액 면제입니다.